아, 이번 주 수업 뭐 하지? 오, 이거 만들어야겠다. 가위랑 풀이 교실에 뭐 얼마나 있지? 찾아볼까? 가위랑 풀이 뭐 있었던 것 같은데? 왜 안 보이지? 아, 있던 것 같은데. 아, 그냥 교재교실이나 가야겠다. 가위랑 풀이, 오, 여기 있네. 가위 몇 개였지? 오, 좀 많이 있네. 그냥 다 챙길까? 아, 좋아, 좋아. 그러면 풀도, 오, 박스로 있네. 다 가져가, 다 가져가. 좋아, 좋아. 아, 가위 좋아요.
오늘은 가위가 있겠지? 아, 잘라야겠다. 어? 좀 작긴 한데 괜찮겠지? 어, 어, 작두나 써야겠다.
태연쌤 뭐해요?
가위랑 풀이 없어요.
현우쌤, 가위랑 풀 있어? 교재 교실에 하나도 없대.
아! 아, 맞다. 가위랑 풀. 아, 씨, 까먹었다. 아니, 가위가 몇 개야? 아, 씨, 왜 이렇게 많이 챙겼어? 어우, 씨, 빨리 가자, 빨리.
안녕하세요. 가, 가위, 풀, 어.